코디코치 푸리 패딩 점퍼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는 제품입니다. 많은 고객들이 편안한 착용감과 적당한 보온성을 칭찬하고 있답니다. 사이즈가 넉넉하게 나와서 두꺼운 옷을 입고도 불편하지 않다는 후기가 많아요. 안쪽에 부드러운 털 덕분에 따뜻함이 느껴지며 디자인도 깔끔해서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특히 하이넥 스타일로 목을 따뜻하게 감싸주어 따로 목도리를 챙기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인상적이에요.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하다는 평가가 많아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막 입기 좋은 느낌이라 일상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에누 겨울 기모 점퍼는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여러 고객님들이 따뜻함에 대해 극찬하셨고 보온성이 뛰어나서 겨울철 외출 시 걱정 없이 입을 수 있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블랙 색상이 어디에나 잘 어울린다고 하더라고요. 사이즈도 정사이즈라서 몸에 잘 맞고 착용감이 좋다는 후기가 많았답니다. 게다가 가격대도 합리적이라 만족도가 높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한 겨울 코트를 찾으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려요. 베이직바이블 덤블 양털 숏점퍼는 요즘 같은 추위에 딱 맞는 아이템이에요. 고객님들이 말씀하신 대로 정말 도톰하고 따뜻합니다. 디자인도 깔끔해서 다양한 옷과 잘 어울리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풍겨요. 특히 재질이 부드러워서 착용감도 좋고 색상은 화면과 똑같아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네요. 사이즈는 풀이지만 생각보다 여유가 있어 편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이 점퍼 하나면 겨울철 외출도 걱정 없겠어요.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한 제품이라 추천합니다.